그거 어떻게 알겠어요? 궁금한 품목 있으면 하나 골라주시겠어요?
아, 재밌다.
아, 아이스팩이요?
아이스팩이요? 아이스팩은 제형에 따라 다른데 안쪽이 그 젤리 형식이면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일반 쓰레기 배출하시고요. 안쪽에 만약 물로 채워져 있으시면은 가위로 잘라서 그 물을 따로 버린 다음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되세요. 관련된 퀴즈 한번 풀어보실 건데 이제 여기 작은 플라스틱 장난감은 무조건 일반 쓰레기다. 얘- 얘를 말하는 거예요. 풀어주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어. 아, 네, 정답이에요. 이거는 분리 작업이 어려워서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종량, 종량제 봉투에 버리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 퀴즈.
환경 보전을 기념하는 유월 오일은 어떤 날일까요? 환경의날. 삼 번. 아,
어, 맞았습니다.
와, 저 똑똑하시다. 오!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담아가세요, 담아가세요.
<laughs> 제가 대나무 칫솔 드리고요. 에코백인데 여기 담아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담아가셔야 돼요.
잘 사용하세요.
어, 음.
노트 고르셨네요. 네, 스프링 노트는 안쪽이 종이로 담겨 있잖아요. 종이는 따로 묶어서 떼서 종이로 배출하시고 스프링과 앞쪽 표지 부분은 일반 쓰레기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재질이 플라스틱인 경우에는 플라스틱 배출하시고.
어, 골판지 상자는 종이를 버리다?
어...
아, 네, 오예요.
정답.
비닐 커팅과 테이프, 철핀 등을 제거한 후에 압착해서 묶어서 버리시면 되고요.
평소에 재활용하기 어려웠던 거 하나 골라주세요.
음, 저는 이거요.
요 장난감은 요런 거 작은 거는 지금 아, 애초에 복합 소재이기도 하고 두 가지 소재가 같이 섞여 있거든요.
네네.
요런 건 재활용이 잘 안 되세요. 그래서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되세요.
아, 음. 이번엔 오엑스 퀴즈 드릴 건데, 골판지 상자는 종이류에 버린다? O일까요?
골판지
X입니다. 이거 들어주시면.
먼저
오.
칫솔모 소재는 따로 재활용하기가 어려워서 칫솔 자체를 일반 쓰레기로 분리해 주시면 되고.
네네.